따끈따끈한 소식부터 전해드릴까요? 스팀에서 오월 십일일까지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투를 사십 퍼센트 세일 판매 중입니다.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주시고요. 안타깝게도 놓친 분들은 찜하기를 체크하시면은 프로모션 진행에 대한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Ugh.
안녕하세요.
Why does everything have to go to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리셨죠?
absolute shite? Glad to see you're still kicking it.
드디어 악스 지역에 도착했습니다.
Gareth scans the wreckage and whistles.
초반부 새로운 내용과 깨져 버린 침묵, 신규 퀘스트 공략을 정리해 드릴까요?
Not good. Gareth. Godwoken, it may be Lucian's day, but Arx will give you Through it, Lucian may still protect you.
가레스와 대화 시 악스에 관하여 더 알고 싶다고 말하면 아후르경 찾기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It's a city at a crossroads. Volumes could be written about a single conflict. I'd seek out Ahu, the Lord Protector, and a keeper of Lucian's crypt.
루시안의 무덤 수호자 아후르를 찾으면 우리를 도와줄지 모른다고 하네요.
He is a wise one. Ah.
The final voyage of the Lady Vengeance.
복수의 여인호가 처참하게 부서졌는데요.
She served us well.
이제 거울은 이용할 수 없는 걸까요?
어...
<laughs> 빠른 이동으로 메아리의 전당으로 이동하면 멀쩡한 복수의 여인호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거울도 기존과 동일한 위치에 있습니다. 파티원들과 착실히 대화를 진행하시면 일부 퀘스트가 갱신이 되고요.
The Salamander is an ancient Empire concept in the city, you see.
시작 지역에서 항구 쪽을 보게 되면 크라켄이 보입니다. 와, 저런 괴물을 보면은 어떠신가요? 싸워서 <laughs> 이길 수 있을까요?
도망가야 돼요.
<laughs> 도망가야겠죠. 클래식 버전에서는 이렇게만 등장을 했는데요. D 버전에서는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Why 이따가. 왜 이따가 설명하죠?
우선 신규 퀘스트 공략을 진행해 드릴 거고요. 그 이후에 변경된 부분을 보여드릴 건데요.
Child's prayer left here.
한국에서 기존에는 못 봤던 이벤트가 있습니다.
Dear Lucian, ask Mummy to stop crying.
바로 그 이벤트에 크라켄이 등장합니다.
오.
아래로 내려가 조금 이동하면은 순례자들이 뛰어와서 대화를 진행하는데요.
You! You see the crash? The ship?
배가 추락하는 것을 봤냐고 물어봅니다.
Thank the gods.
어, 보는 정도가 아니라 저희는 그 배를 탔었는데요.
There are Voidwoken within the city.
그들의 관심사는 공허의 존재인 듯한데요.
Fear they are outside. Do as we do.
악스 도심에도 공허의 존재가 있으니 최대한 멀리 떨어지라고 합니다.
Stay far away from Arx until the
맵을 한번 볼까요? 클래식 버전과 달라진 부분을 찾으실 수 있는데요. 바로 이 지역에 무언가 새로운 게 있겠죠. X축으로 삼백팔십일, Y축으로 삼십사 이 지역에서 위쪽으로 이동하면은 은둔자의 은신처를 찾을 수 있는데요. 클래식 버전과 달라진 곳 중 하나입니다. 적들의 레벨이 이십인데요. 좀 높죠? 다른 지역에서 레벨업을 하신 후 다시 공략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순례자들이 있는 곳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여러가지 대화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The Red Prince himself is unnecessary, and my house is cloaked in shadow.
파티원으로 붉은 왕자가 있으시다면은 부유한 순례자를 찾아 대화를 진행하시고요.
The lizard.
여기서도 새롭게 등장한 리자드 상인이 있는데요.
Hello. You'll have to forgive my limited stock.
대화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The incident in the harbour was...
그녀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Well, though I did see one little girl, all by herself just beyond the harbour.
와, 한 어린 소녀를 보았다고 하는데요.
Poor thing.
혼자서 항구 저 건너편에 서 있다고 합니다.
She was too far off for me to help.
지금쯤은 죽었을지 모른다고 하는데요.
She's surely dead by now. I hope it was swift, at least.
누군지 아시겠나요?
아니요.
어린 소녀에 관하여 좀 더 물어보겠습니다.
She was, she was human, light skin and fair hair, with a blue flower tucked behind one ear.
결정적인 정보를 주는데요. 귀 한쪽에 파란 꽃을 끼우고 있다고 합니다.
But her eyes...
아하, 아시겠죠?
I didn't know humans could have such dark eyes.
저희가 사 장에서 데리고 온 빙의된 소녀가 있었습니다.
They seemed almost pure black.
한번 확인해 볼까요? 메아리 전당으로 이동해서 복수의 여인으로 가볼까요? 역시 그녀가 없어진 상태죠?
빙의된 소녀가 누구예요?
아하, 아, 빙의된 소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요? 어, 네, 그러면은 진행, 관련된 퀘스트를 진행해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지난 공략을 살짝 정리해 볼까요? 음, 참고로 지난 공략 영상은 사 다시 사십구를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사 장에서 X축으로 이백오십삼, Y축으로 삼백구십육 위치에 있는 석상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요. 석상을 클릭해도 별다른 반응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열려라 참깨!
<laughs> 열려라 참깨를 할 수 있는 찬송책이 필요한데요.
The blazing blue flame seems to...
근처에 있는 검은 결사단, 지난 공략에서는 검은 반지단이었죠. 시체를 확인하면 화려한 찬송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찬송책이 있는데요. 스톤가든 묘지, 라이커의 숙소 지하로 내려가면 순간이동 피라미드를 얻었던 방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찬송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찬송책을 읽은 후 석상을 클릭하면 새로운 대화문이 나오죠.
The blazing blue flame seems to... The hymn twines around the effigy like a fine thread.
찬송가에 적혀있던 멜로디를 부르면은 석상이 펑 터지면서 무덤처럼 조용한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Like a
음, 클래식 버전과 퀘스트 이름이 다르죠? 아래로 내려가면 닫혀있는 문 너머로 빙의된 소녀가 보입니다.
smell blood and rot.
들어가기 위해 레버를 당겨도 작동하지 않죠?
It's not working. There's something to this I'm not seeing.
자, 이런 경우에 사용하는 스킬이 있죠.
영혼의 씨앗 스킬인가요?
정답이죠. 수도사 모곤의 영혼과 대화를 진행하시면은
The spirit of a young well...
Some, some former demon seized her.
무난하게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The spirit can't help but smile.
I knew you had good in you.
빙의된 소녀 옆에는 undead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요. 설득문이 나오죠. 세 가지 모두 설득력을 이 포인트 필요로 합니다.
The tension eases out from the cats
일단 주변에 있는 네 개의 기둥을 파괴시켜 빙의된 소녀를 풀어주시고요.
ever so slightly.
그런 다음 대화를 진행하시면은 설득문이 나오는데요. 그녀가 좀 더 강인해져야 한다는 대화문은 설득력이 없어도 가능하고요. 나머지 부드럽게 말한다는 사 포인트, 정신을 집중하라는 삼 포인트를 필요로 합니다. 이제 그녀를 복수의 여인으로 순간이동시킬 수 있고요.
The girl's grip tightens. A flush of colour spreads across her previously...
무덤처럼 조용한 퀘스트가 종료됩니다. 모금과 대화를 진행하면 소녀를 잘 보살펴 달라고 하면서 사라집니다. 복수의 여인으로 이동하여 확인해 볼까요? 머리에 파란 꽃을 꽂은 빙의된 소녀가 보이시죠? 클래식 버전에서는 여기까지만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드디어 빙의된 소녀를 치료할 수 있는 퀘스트가 생겼습니다.
Have such dark eyes. They seemed almost pure black.
순례자들이 있는 곳 리자드 상인과 소녀에 관한 이야기를 마치게 되면은 깨져 버린 침묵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A trick of the light, perhaps, and it wasn't the time to linger for another look.
리자드 상인이 저 건너편에 서 있었다고 했었죠? 맵을 보시면은 항구 저 건너편에 이전에는 없었던 곳이 보입니다. 바로 이곳에 빙의된 소녀가 있습니다. 아, 게임에서는 빙의된 아이로 되어 있죠?
The little girl doesn't acknowledge your presence.
이제부터 아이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갈림길로 내려가면 도망가는 악스 시민들을 볼 수 있고요. 갈림길에서 서쪽 폐허 지역으로 가게 되면은 클래식 버전에서는 볼 수 없었던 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가볍게 진입하시면은 가볍게 전멸할 수 있습니다. 엑스축으로 삼백삼십팔, 와이축으로 백팔인 이 위치에 숨겨진 상자가 있고요. 다리 위에는 새롭게 등장한 드워프가 있는데요.
Wedding can't have gone on after all this. I know you.
가지, 어, 이름이 가지입니다.
Or, I...
이름이 왜 가지일까요?
먹는 거여서.
사람을 먹는 건가요?
She casts her eye.
After all that's happened, my driver, my
아니요.
로하르의 부하인 그녀에게 악스에서
cart boy, he were away.
She looks up.
무엇을 하려고 했는지
No, I, I
She gives you...
물어보면 피어오르는 죽음 안개 퀘스트가 갱신됩니다.
suppose you room, and if I'm on good luck, I hope you're made of sterner stuff.
드워프들의 여왕이죠. 저스티니아가 결혼식에 참석할 예정이며 미카일로스가 죽음 안개를 사용하려는 계획을 막도록 도와줄 것이라고 합니다.
Dearest Grace, I hope Boss understands.
음, 죽음 안개요? 기존에는 죽음의 안개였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죽음 안개. 아, 죽음 안개가 좋으신가요? 아니면은 죽음의 안개가 좋으신가요?
죽음의 안개.
Dearest Grace, I hope Boss
X축으로 삼백칠십사, Y축으로 백삼십인 이곳에서 덩굴을 타고 올라가면은 드디어 새로운 지형이 보이는데요. 참고로 클래식 버전에서는 이런 곳이었습니다. 주변에 죽어있는 시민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심상치 않죠. 안쪽으로 들어가면 빙의된 아이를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꼼짝도 안 했었는데요. 소녀가 악마와 싸우는 듯한 괴로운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서 조금은 엉뚱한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소녀를 소매치기 하면은 빨간 공이 있습니다. 어, 빨간 공은 영어로 나오는군요. 주의사항은 대화를 어느 정도 진행한 이후에 소매치기를 하시면은 빨간 공이 없을 수 있습니다. 이 장에서 에이미 quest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그렇죠. 사냥개들에게 빨간 공을 주면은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습니다. 사실 소녀의 몸속에 있는 악마가 사냥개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이 빨간 공이 반응하지 않을까 하는 엉뚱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몰라요.
네, 안타깝지만 관련된 대화문이 없어서 빨간 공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강력하고 교만한 악마가 빨간 공에 폭발적인 반응을 하는 것 자체가 어, 무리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빙의된 아이와 대화를 진행하면 도와달라고 하죠. 그러면서 메일테레스라는 악마가 이야기를 시작하는데요. 아, 우리 보고 멍청이라고 하네요. 그녀는 자신들의 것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도 소녀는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녀의 어깨를 붙잡고 싸우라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Her eyes clear for just a moment, showing a brief glimpse of the child within.
소녀의 두 눈이 잠시나마 맑아지면서 내면에 있는 아이의 모습이 보인다고 하는데요.
Then the blackness fills them once again, and the demon hisses at you.
안타깝지만 다시 어둠이 두 눈을 메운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신성의 순결함 서브 quest가 시작됩니다.
It will make her spirit all the more del-
quest를 완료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악마에게 그녀 대신 저를 숙주로 삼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You, you are old and tainted.
세 개의 설득문이 나오죠. 모두 설득력 이 포인트를 필요로 하고요. 설득에 성공할 경우 빙의된 아이는
The black eyes churn with interest.
You will do.
넘어지고 악마가 대화를 진행한 캐릭터의 몸속으로 들어옵니다. 결국 다른 파티원에 의해 죽을 때까지 악마가 나오지 않지만 소녀를 죽이지 않고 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소녀 스스로 악마에게 저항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인데요.
The girls, the girl the laugh right. Her eyes,
You give her hope.
악마에게 저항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라고 말하면 그녀의 이름을 알기 위한 질문들을 할 수 있습니다.
She cannot resist us, fool. You're wasting your time.
그러면은 나는 누구인가?
Her name is Lost.
서브 quest가 시작됩니다.
Nothing.
안타깝지만 여기서는 빙의된 아이의 진짜 이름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Soon she will be nothing.
할 수 없이 그녀의 진정한 이름을 알아내겠다고 말한 뒤 떠납니다.
You run then.
어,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오답을 이야기하시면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her
마지막 세 번째는 무력으로 소녀로부터 악마를 물러나게 하는 방법인데요. 소녀와 그녀의 악마 서브 quest가 시작됩니다.
A look of terror overcomes the girl's features as she finds herself alone.
이 방법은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요. 소녀가 죽게 됩니다. 어떠세요? 세 가지 방법 중 어떤 것을 선택하실 건가요? 제가 권장해드리는 방법은 두 번째 방법인데요. 도대체 이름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어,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모르겠는데요.
직접 찾아보실 분들을 위해 약간의 힌트를 드리면은 빙의된 아이는 고아입니다. 악스에서 고아 또는 아이가 있을 만한 장소가 있는데요. 그곳으로 가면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스무고개 하지 말고 빨리 이야기하라는 말씀이 들려오는 듯한데요. 맵을 보시면은 악스 도심 동남쪽에 학교가 있습니다. 악스 광장도 클래식 버전과 차이가 있죠.
What a pile of junk.
악스 학교 입구로 진입하면 전투가 진행되므로 주의가 필요하고요.
Look, about the divinity we've chased half entrusted to the
이판과 대화를 진행하면 퀘스트가 갱신이 되고요.
Is a little
gods.
로라 경과 대화를 진행하시면 스킬 하나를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unusual, I admit. I admit I thought it was a beautiful... But if you need proof that grim...
아, 왜 있는 것 같냐라고요?
Now you have all the power you need.
대화 내용에서는 분명히 배운 것 같은데요.
Go, my friend!
제가 이미 배운 스킬이라 그런지 별다른 반응이 없습니다. 이곳으로 들어가 바닥을 보시면 낡은 쪽지가 있는데요. 쪽지를 읽어보면은 아이리스가 버튼스를 데려올 때마다 아이들의 주의력이 너무 흐려진다고 합니다. 자, 버튼스가 누구였죠?
고양이요.
사 장에서 빙의된 아이를 만날 때 옆에 있던 충직한 언데드 고양이가 있었죠.
I won't let anyone hurt my mistress anymore.
바로 그 고양이의 이름이 버튼스였습니다. 그렇다면 빙의된 아이의 이름은 뭐죠?
아이리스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아이리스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누구인가 퀘스트가 갱신이 됩니다.
That's the name of the undead cat from Blood Moon Island.
드디어 저희는 두 번째 방법으로 소녀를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Then Iris must be the name of the little girl.
다시 빙의된 아이가 있던 곳으로 가볼까요? 자, 대화를 진행하기 전에 준비 작업이 필요한데요. 악마가 나오게 되면 전투가 시작되겠죠? 아시다시피 이러한 종류의 악마들은 매우 강력합니다. 아무런 정보와 준비 없이 전투를 시작하게 되면은 전멸할 수 있습니다. 악마를 조사해보면 악마의 민첩이 영구적으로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이동력 플러스 이, 시작 행동력 플러스 일, 행동력 회복 플러스 일입니다. 그리고 불공격에 강하죠. 재능에는 불안정이 있는데요. 사망 시 삼 미터 범위 이내에 있는 모든 대상에게 캐릭터의 생명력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리 피해를 줍니다. 끔찍하죠?
더욱 심각한 전투 조건은 함께 나타나는 하수인들인데요. 독의 하수인은 대지의 면역 오라가 있어서 주변에 있는 모든 적에게 대지 면역 효과를 주고 대기, 석화, 독, 중독의 면역입니다. 뜬수세의 하수인은 화염 면역 오라가 있어서 주변에 있는 모든 적들에게 화염 면역 효과를 주고 불과 연소의 면역입니다. 결국 하수인들이 있는 지역에서 전투를 진행하실 경우 매우 불리하게 되는데요. 심지어 적들은 면역 속성의 마법 기술을 서로 사용하면서 지속적으로 에이치피를 회복합니다. 아시다시피 이 게임은 적을 알고 지형을 알면 아무리 불리한 조건의 전투라 할지라도 이길 수가 있죠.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 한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You must seek to torment her too.
우선 빙의된 아이와 대화를 진행한 상태에서 다른 파티원의 순간이동 기술을 이용하여 먼 곳으로 자리를 이동합니다.
Every time she cannot resist us.
주의사항은 빙의된 아이를 순간이동하면 안 되죠. 대화 중인 파티원을 이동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시야 범위
A harsh.
You put too much faith in the girl's spirit.
밖으로 떨어진 상태에서 대화가 가능한데요.
She cannot resist us.
소녀에게 이름을 지어주겠다고 한 후 그녀의 진정한 이름인 아이리스를 부르면 소녀의 두 눈이 점점 맑아지면서 악마가 나오게 됩니다.
The girl's eyes start.
동시에 신성의 순결함, 소녀와 그녀의 악마, 나는 누구인가 퀘스트는 종료됩니다. 원래대로라면 매우 불리한 조건에서 전투가 시작되는데요. 하지만 저희는 안전한 지역에서 대기 중입니다. 먼저 사기적인 시야 범위를 가지고 있는 악마를 바깥쪽으로 유인해야 되는데요. 이런 경우 뼈 과부거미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아, 실수할 뻔했네요. 사전 준비 작업 하나가 더 필요한데요. 주변에 시체들이 많이 있었죠? 제가 뭘 할 것 같나요?
불 지를 것 같아요.
<laughs> 전투 모드가 아닌 파티원들을 통해 주변에 있는 시체들을 최대한 한 곳으로 모으겠습니다. 시체를 모으는 위치는 지금 전투 중인 페인이 순간이동으로 악마를 이동시킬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laughs> 그런 다음 악마를 시체 위로 순간이동시키겠습니다.
완성입니다. 자, 이제 사 장에서도 한번 보여드린 스킬인데요. 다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반사기적인 악마 퇴치를 위한 전용 스킬이죠. 대규모 시체 폭발. 와, 쉽죠?
하수인들은요?
악마가 죽으면 하수인들도 함께 사라집니다. 아래로 내려가 구출된 소녀 아이리스와 대화를 진행해 볼까요? 어, 자신을 구해주셔서 감사하다고 하네요. 수리수리 마수리 같은 걸 아냐고 물어보는데요.
It helped me to keep the monster from winning entirely.
어, 자신도 근원을 다룰 줄 안다고 합니다.
I don't need it anymore.
이제는 필요 없다고 하면서 무언가를 준다고 하죠.
I want you to have it. I'm going to go and find my cat now.
그리고 고양이를 찾으러 떠난다고 합니다.
He must.
근원의 굴을 일곱 개나 던져주네요. 그러면서 깨져 버린 침묵 퀘스트가 종료됩니다. 어, 벌써 시간이 꽤 많이 지났는데요. 어떻게 할까요? 그래도 초반에 약속드린 내용은 지켜야 되겠죠. 좀 더 <laughs> 달려보겠습니다. 항구 쪽으로 이동하면 클래식 버전과 다른 몇 가지 부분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공허의 존재들만 있던 곳에 크라켄이 등장합니다. 여기서도 가볍게 진입을 하시면은 가볍게 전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최대한 뒤쪽으로 이동한 상태에서 한 마리씩 순간이동 기술을 이용하여 정리를 하시고요. 원거리에서 크라켄의 심연의 촉수를 모두 제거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항구 양쪽 끝 위아래에 클래식 버전에서는 없었던 쪽문이 있는데요. 위쪽 쪽문을 이용하여 아래로 내려가면 냉기가 가득한 장소가 나옵니다.
Not linger.
그리고 앞을 보시면은 소년과 부모가 동결되어 있는데요. 저희도 이곳에 오래 머물고 있으면은 똑같이 됩니다.
I can't move my legs. They're freezing up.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불을 찾아요. 아니면 불을 피워요.
아, 불을 피워요? 한번 불타는 피부 스킬을 사용해 볼까요?
My hands have gone numb. I can't stay here. So, so cold.
<laughs> 안 되죠? 추천해드리는 방법이 있기는 한데요. 어, 아마 가방에 있으실 확률은 매우 적습니다. 이 장에서 저희가 얻었던 아이템인데요. 브라쿠스 렉스가 사용하던 장비 중에 투구가 있었습니다. 해당 투구를 착용하면은 몸이 따뜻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바로 이 투구를 사용할 수 있다면은 이곳에서 매우 유용할 수 있겠죠. 만약 투구가 없다면은 어떤 스킬을 써야 될까요? 음, 동결되지 않는 스킬도 있고요.
어, 동결된 상태에서 몸을 녹여줄 수 있는 스킬이 있습니다.
Can't move my legs. They're freezing up.
그리고 자신에게 축복 스킬을 사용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죠. 끝쪽으로 이동하면 정교한 상자가 있는데요. 잠겨 있습니다. 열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마법이나 물리 공격으로 상자를 부실 수 있고요. 자물쇠 따기를 통해 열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동결되어 있는 가족인데요. 이들을 동결 상태에서 풀어주면 됩니다.
Help my mummy and daddy, please.
축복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가능한데요.
Darling, you're all right.
가족 모두를 회복시킨 다음에 대화를 진행하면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I thought we
It's the least we could do. You'll never be
오늘은 꽤 많이 달렸는데요. 아쉽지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조만간 한글 정식 업데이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